실제로 얼굴 지루성 피부염이나 지루성 두피염 있는 경우 운동을 매일매일 덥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운동을 통해서 체력도 올라가고 노폐물도 더 많이 빠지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운동을 연속적으로 1, 2주 정도 해보면 피부염이 악화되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가고 드디어 봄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야외 활동을 본격적으로 많이 하게 되는 계절이죠. 봄철이 되면 피부염에 좋은 측면도 있고 안 좋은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토피 같은 경우는 야외 활동을 많이 하면서 흡입 알레르기에 노출이 잘 되니까 알레르기가 폭탄을 맞게 되죠. 그래서 급격하게 악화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토피도 심해지고 비염도 심해지고 결막염도 심해지는 거죠. 반면에 지루성 피부염은 봄이 되면 날씨가 선선해지고 상쾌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봄에 지루성 피부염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봄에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겨울에는 실내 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때 히터 등 난방으로 인해서 지루성 피부염이 악화되는 측면이 큽니다. 그리고 전기장판, 온수매트 등 수면 환경에 의해서 피부의 열이 쉽게 자극을 받는다 그랬죠. 또한 겨울철에는 실외는 매우 추운데 비해서 실내는 따뜻하죠. 그래서 온도 편차가 크게 됩니다. 가뜩이나 피부가 예민한데 온도 차이가 20도 이상 벌어지니까 피부가 감당하기가 힘들죠. 반대로 여름철에는 점차 온도가 올라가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온통 덥고 습하게 됩니다. 이때 지루성 피부염이 열자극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니까 쉽게 자극을 받겠죠. 그런데 반면 봄은 기온이 피부에 가장 행복하게 느끼는 온도에 해당되죠. 18도 전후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습도와 온도 때문에, 그리고 공기 자체도 시원하게 살랑살랑 바람이 부니까 피부의 열을 자극하는 요소는 줄게 되고, 이런 이유로 인해서 봄이 되면 지루성 피부염의 악화인자 중에 계절적인 부분은 좋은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봄이 되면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존재하긴 합니다. 바로 의외의 요소인 운동입니다. 운동. 운동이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하면 다들 의아해합니다. 운동을 하면 체력이 길러져서 몸의 면역력이 높아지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몸이 좋아지기 때문에 피부도 좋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일부러 운동을 해서 체력을 길러 피부염을 극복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서 땀을 흘리면 노폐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피부에 독소들도 나가니까 피부염도 좋아질 거라는 사실은 희망회로를 돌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이나 반신욕, 땀 배출요법 등을 하기도 하죠. 일부러 땀을 빼고 운동으로도 땀을 빼고 땀을 더 흘리려고 옷을 껴입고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좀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실제로 얼굴 지루성 피부염이나 지루성 두피염 있는 경우 운동을 매일매일 덥게 한번 해보세요. 조금 더 땀을 잘 나는 환경에서 조금 더 강한 수준으로 운동을 해보시라는 말이죠. 그러면 운동을 통해서 체력도 올라가고 노폐물도 더 많이 빠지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운동을 연속적으로 1, 2주 정도 해보면 피부염이 악화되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사실 이런 경우를 워낙 많이 봐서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만 환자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수긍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직접 해보면 답이 나온다고 이야기하거든요. 더운 환경에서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지루성 피부염 악화된다. 이게 바로 결론입니다. 그럼 또 이런 반론을 제기하세요. 꾸준히 하면 악화된 상태가 다시 좋아질 겁니다 라고요. 그러면 꾸준히 해보세요. 꾸준히 봄부터 여름까지. 실제로 해보면 대부분 악화되거든요. 경험해보면 답을 쉽게 알 수 있지만 경험하기 전에는 잘 모르죠. 이런 이유로 지루성 피부염 있을 때 운동은 적절하게 잘 조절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악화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지루성 피부염에서 운동이 갖는 문제는 운동을 했을 때 열이 지속적으로 생기고 잘 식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열이 피부염을 자극해서 직접적으로 피부염을 악화시키거든요. 열 대사 장애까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즉 운동 후에 피부 온도 상승으로 인해서 피부 표면 온도가 높기 때문에 피부염이 악화시킬 수 있고, 두 번째는 운동 후에 상승된 열이 식지 않아서 몸의 열 대사 장애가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는 거죠. 그래서 운동 후에 심부 체온이 바로 식는 게 아니라 3, 4시간 정도 높은 상태를 유지하다가 점차 식게 되거든요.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혈액순환이 증가하거든요. 이때 혈액순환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피부 재생의 측면에서 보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 피부가 재생이 잘 되죠. 그런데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면 염증 물질도 피부염 부위로 더 유입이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라키돈산이죠. 아라키돈산이라는 염증 매개 물질이 증가하고, 그리고 히스타민이라는 가려움 유발 물질도 더 많이 유입되거든요. 그렇다면 지루성 피부염은 어떤 운동을 해야지 악화인자를 줄이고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요? 지루성 피부염 있는 경우에 첫 번째 운동 종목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실제로 지루성 피부염에 피해야 될 운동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스피닝, 크로스핏, 주짓수, 복싱 등의 실내에서 하는 격렬한 운동이 매우 안 좋습니다. 실내에서 격렬한 운동을 쉼 없이 30분 이상 하게 되면 피부염이 뻥 터집니다. 그리고 복싱이라든지 주짓수 같은 운동은 마찰이라든지 자극을 직접적으로 피부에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손상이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산소 운동이 안 좋습니다.
몸에 좋다고 알려진 유산소 운동이 지루성 피부에 안 좋다고 하면 또 이해가 안 갈 겁니다. 하지만 안 좋습니다. 실내 트레드밀에서 러닝을 길게 한다든지 아니면 실내 자전거들 이런 것들, 아니면 에어로빅 같은 거나 이런 것들 실내에서 30분 이상 지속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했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유산소 운동 같은 거 매일매일 하게 되면 더 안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을 하는 조건이 안 좋은 경우입니다. 햇빛이 강한 곳에서 운동을 하면 절대 좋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테니스, 축구, 실외 로드사이클 같은 것들이죠. 일광 화상을 입기 쉽고, 그렇다고 지루성 피부염이 심한데 매번 자외선 차단제를 두껍게 그리고 덧바르기도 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차단제에 의한 피부 자극이 더 악화될 수도 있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에는 에나멜 성분이라든지 화학적인 자외선 차단 성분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을 때 당연히 세안을 하게 되는데, 이 세안할 때 클렌징 오일이나 폼 클렌징을 쓰게 되는데 이중 세안을 지속적으로 했을 때 피부염이 계속적인 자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운동을 하라는 것이냐 반문할 겁니다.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 운동은 언제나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얼굴이나 두피 지루성이 심한 경우라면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한 방에 뻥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운동을 꼭 해야 된다면 아래의 조건들을 반드시 만족시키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1시간 이상의 장시간 운동은 피해주세요. 운동 후에 열이 발생을 하게 되면 30분 이상 열자극이 가해지면 피부에 염증 물질들이 증가하고 염증 반응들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피부염이 고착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이상 운동을 하게 되면 악화되기 쉽죠. 웜업 등을 고려하면 1시간 이내 운동이 가장 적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녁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 저녁에 운동을 하는 장점은 햇빛이 없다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햇빛에 의한 악화를 막을 수 있겠죠. 그리고 저녁이 되면 일교차로 인해서 대부분 시원하죠. 낮보다는 온도가 10도 정도 낮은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받는 열이 적게 되겠죠. 그래서 저녁에 운동을 하게 되면 피부 표면 온도를 낮추는 외부 조건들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실외 운동이 좋습니다. 실내는 온도는 높지만 실외는 온도가 낮죠. 그래서 한여름을 제외하고 실외는 사실은 15도 전후 정도 유지될 거예요. 그래서 피부의 최적의 온도죠. 선선하고 상쾌한 기분들, 이런 것들이 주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하는 운동은 실외 조깅입니다. 저녁에 실외 조깅을 하게 되면 걷다 뛰다 걷다 뛰다 하는 약한 정도의 조깅을 하게 되면 몸에도 좋고, 그리고 열도 낮다 식었다 하기 때문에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는 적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운동 중 혹은 운동 후에 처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 중에는 피부 표면 온도를 낮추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손선풍기를 이용해서 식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인터벌을 할 때 중간중간에 식혀주면 얼굴과 두피열을 식게 되겠죠. 그러면 악화인자에 대한 영향이 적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집에 와서는 반드시 얼굴에 냉팩 조치라는 게 좋습니다. 얼굴을 식혀주게 되면 얼굴과 머리에 열이 식기 때문에 피부 표면 온도를 굉장히 쉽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 봄철 운동을 했을 때 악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지루성 피부염은 운동 같은 지속적인 자극에 대해서도 악화될 수 있으니까 꼭 운동하는 조건 그리고 운동의 종류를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